안 되니까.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까지 인도하시고 에베네셀 하나님, 이곳에도 임마누엘 함께 하셔서 이 예배에 주님께 성삼위일체 운행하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영광으로 받아주셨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7장 드리십니다. 34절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4절 한 절임으로 같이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데리고 돌보아 주신다. 다시 한번 합니다. 자, 34절 시작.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그 하나님, 이곳에서 저에게 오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저희 심령과 영육간의 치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니 이 시간 말씀하옵소서. 또한 아버지 저희들, 저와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 마음으로 활짝 열고 주님의 말씀을 저희 세미한 음성으로 듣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유할 건 치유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소생될 건 소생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여태까지 오늘날까지 인도한 모든 것들이 그 훈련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훈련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영육간의 치료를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 시간 말씀하옵소서. 저희들 말씀을 받겠나이다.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셨기를 원하며 말씀을 증거하며 말씀을 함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할 때 저희들 아버지 치유 역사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0장 31절 그다음에 우리 37절까지 이런데 제가 거의 끼스만 빼서 오늘 봉독했습니다. 32절 예수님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한테 시험하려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물어봐요. 누가복음 10장 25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하였으며 내가 어떻게 하여야 대답하여 이르되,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보면 너희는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첫 번째 계명이죠. 두 번째 계명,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제 율법사가 그 말씀을 알죠. 하나님의 그 계명 두 계명은 알아요. 근데 예수님이 또 얘기하신 거, 내 말이 옳아, 그 말은 옳은데 이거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그 사람이 예수님한테 잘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라고 물어봐요. 예수께서 대답하되 이르시되 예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예루살렘은 평강한 곳이거든요. 평강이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리고로 내려가다 그런 거예요. 애굽으로 가는 그 영적 뜻도 있고, 여리고는 여리고성이 굉장히 일곱 바퀴 돌아서 그 무너진 여리고잖아요. 그걸 내려가다가 내려갔어요. 근데 누굴 만나요? 강도를 만난 거예요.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처럼 버리고 갔더라. 늑신하게 맞고 다 빼앗기고 있는 거 다 빼앗아 갔겠죠. 돈이고 뭐고 여행 중에. 자, 그래서 마침내 쓰러져 있었어요. 근데 그 쓰러져 있는 그 길가에 쓰러져 있는 자를 보고 갑니다. 누가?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이게 31절이에요. 자, 말씀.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빨리 가서 치료해줘야 되는데 피하여 지나가고. 아, 오늘은 주일날이야. 그러고서 나는 그 성전에 가야 돼 하고 간 거죠. 예. 근데 또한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대요. 똑같은 말이 피하여 지나가대. 레위인도 레위 그 제사 지내는 레위 족속이죠. 예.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사마리아 이 사람이라는 거는 그 유대인 제일 싫어하는 그 사람이죠. 예, 북이스라엘의 수도에 사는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이 여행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그 쓰러진 그 자를 보고 늑신하게 매를 맞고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어요. 그래서 가까이 갔어요. 가까이 가다. 그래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을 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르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영생이 있다고 말씀하셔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기서 제가 누가복음 10장 34절을 뽑았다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10장 34절에 보니까 자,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며, 오늘 제목을 이걸 뽑았어요. 상처에 붓고 싸매고 그 사람을 그 짐승에 태워서 주막에 가는 내용. 자, 이 사람이 얼마나 다쳤으면은 그 상처에 붓고 싸맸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도 가다가 상처를 받고 막 너무 아프고 막 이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자, 어떻게 우리가 상처를 받고 살았나? 자, 이스라엘 민족이 또 어떻게 살았나? 이 말씀을 이사야 1장에 보면은 나와요. 자, 유인물 드렸죠. 자, 1장 6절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발바닥에서 시작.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만든 흔적뿐이오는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사야서 1장에 가봅시다. 이사야서 1장 시작. 1장 6절이에요. 자, 제가 지금 봉독 드렸죠. 자, 다시 한번. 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서지 못하니까 그 말씀을 와서 변론하자. 1장 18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기 전에 너희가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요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대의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지만 사실은 영적으로 보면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것이 없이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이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인 거라는 거죠. 참 불쌍해요. 예. 무엇을 보든지 어디를 보든지 비리가 없는 데가 없고 정말 온전한 게 없는 것을 볼 때 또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것을 싸매며 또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 땅 우리 마음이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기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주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누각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그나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성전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드리지만 겨우 남은 거예요. 예. 우리의 모습이 이렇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터지고 성한 것이 없는 우리인데, 그러면은 무엇이 제일 우리의 치명타인가? 잠언서 18장 보세요. 그 유인물에 나와요. 잠언서 18장, 잠언서의 18장 14절, 14절. 자, 잠언서 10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아멘. 우리의 마음이 왜? 우리의 마음은 심령, 그 심령이 그 병들었을 때는요, 육신을 이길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상하게 하면요, 그 사람을 죽이는 일이에요. 예. 그것을 누가 알겠냐. 그러니까 마음을, 심령을 담대하라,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하신 말씀이 마음을 담대하라고 하는 거죠. 왜? 뭘로? 말씀으로. 예. 그런데 그 심령이 상하면 그가 누가 일으키겠냐, 그 마음을. 응?
돌로 친 것도 아니고 망치로 때린 것도 말 한마디로 그 사람 심장을 싹 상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상하면은 우리 모든 것이 다 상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또 시편에 보면, 자, 시편의 30장 2절에 보면 30장 2절에 봅시다. 2절. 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예. 기도함으로 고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주여 내가 여기 있나 할 때 바디매오의 눈이 예수님을 만나서 뜬 것처럼 내가 여기 있다고 사인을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또 사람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그러면은 아까 마음을 상하게 한 자가 마음이 상하면은 온몸도 터지고 온몸을 아픈 거 이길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봅시다. 우리의 마음은요, 우리의 마음은 아무리 좋은 사람도요, 이렇게 마음이 예레미야 17장에 보면은 마음에 대해서 쭉 나오잖아요. 마음에 대해서. 자, 그 마음에다가 금강석같이 철필로 그냥 우리 마음에다가 나쁜 것을 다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17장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5장. 여기 나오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뭐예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근데 그 마음이 어떠냐면요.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요, 좋은 말을 하지만 그 속에 있잖아요. 거짓되고 있잖아요. 감추려고 하는 그 마음이 와 닿는 거예요. 증거는 없지만 그걸 포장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을 대할 때 그 포장한 마음을 대할 때는 안에서 거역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은 솔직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마음이 심히 부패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고 내가 하나님인 사람, 내 욕심과 이런 것이 있는 사람은요, 마음이 부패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하나님이 다 나와요. 예, 나오잖아요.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는 거죠. 누가 능히 이를 알려마는 알 수는 없지만 포장하니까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예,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달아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몸 체중계로 몸을 달아보듯이 심장을 보시고 폐부를 싹 살피는 거야. 밤낮 쉬지도 않고 밤낮 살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랬더면은 그 부패한 마음이 결과가 어디에 나오냐? 말세에 나오는 그 부패한 마음이 디모데 후서 3장 1절에 보면, 자, 말세에 고통하는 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 첫 번째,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엄청 사랑해요. 나만 사랑해요. 네? 나를 사랑한다고. 또 나를 사랑하니까 돈이 필요하다니까 돈을 또 사랑해요. 돈이 또 많으니까 그거를 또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아, 우리 집에 금송아지 있어. 자랑하고, 또 교만해가지고 없는 사람을 아래로 쳐다보고 또 비방하고, 돈에 따라서 중산층 그 다음에 어려운 자를 다 보잖아요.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며 또 감사하지도 않아요. 예. 그렇게 많고 풍부하면은 나눠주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그 풍부하게 이렇게 살아야 될 텐데 감사하지 않아요. 당연히 내 거지. 예. 거룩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그 돈을 나를 중심으로 선을 딱 그니까 거기서 자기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는, 초월에 갈 수가 없는 거죠. 나를 내려놓고 왜 하나님 말씀을 나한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중심에 계시면 그것을 초월해 갔을 텐데 그게 없다는 거죠. 한마디로. 예. 무정하며, 아, 죽거나 말거나 상관없는 거예요. 아까 봤잖아요. 막 터져서 그냥 다 죽어, 거번 죽어가는 사람도 정을 주지 않고 무정하고 가는 거예요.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네가 당연히 왜 예루살렘에서 왜 여리고로 가? 그러니까 네가 당연히 쓰러진 거야 라고 그대로 합리화시키고, 나는 너 같은 애는 쳐다보지 않을 거야. 나는 옮아 이러면서 가는 거죠. 예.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고. 왜? 배신할 수밖에 없죠. 예. 그걸 갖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무정하니까, 정이 없으니까 배신하고, 또 조급해, 막 급해. 말 떨어지자마자 해야 돼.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예. 또 자만해. 그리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 좋아해요. 놀러 가는 것도 좋아하고, 물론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을 그 천지창조한 것을 하나님의 그 작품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뜻이 아니라 가서 즐기고 자연을 훼손하면서, 예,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아주 바리새인 이 사두개인은요, 가면서 다 기도하고요. 시간 땡 치면 기도하고요. 금식하고요. 십일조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거예요. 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예. 이게 이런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 그러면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요. 갈라디아서 6장에 보잖아요. 그럼 너희가 이 땅에서 한 번 태어나서 살다가 가는데 너네 무엇을 보고 사느냐? 자, 나옵니다. 무엇을 심느냐? 무엇을 심느냐 이거죠. 예. 너희는 무엇을 심느냐? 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하면서 앞에 이제 6장 끝에 나와요. 무엇을 나오냐면 6장, 갈라디아서 6장 16, 6장에 보면은 할례에 대해서 무할례에 대해서 따져요. 근데 그 할례 무할례 대는 쭉 지나가고요. 이후로 나를 괴롭히지 말지어다 라고 나오면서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든지 무엇을 심든지 너희는 영적인 것을 심느냐 육적인 것을 심느냐 너희가 심는 그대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떤 열매요? 아까 그런 마음이 부패해서 나오는 자기를 사랑하며 무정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심으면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보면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5장에 22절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고 나와요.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그 9가지가 뭔가 좀 봅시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게 9가지예요. 오직 only 성령의 열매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첫 번째가. 이 말씀이 나오면 첫 번째는 1단계예요. 1단계. 근데 사랑하면서 기쁨이 나고 또 기쁨이 나니까 서로 화평하고 편안을 누리고 또 그러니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어도 오래 참는 거. 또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맨 마지막이 뭐예요? 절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함께 합시다. 절제. <laughs> 절제. 우리는 이게 진짜 약해요. 처음에는 막 붕 떠가지고 막 어디 간, 그 다음에 절제를 못하는 거예요. 막 이것도 보고 집에 돌아올 시간인데 절제를 못하고 가다가 뭐 어떻게 딴 일을 하다가 이제 또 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절제를 딱 해야 되는데 절제. 이 절제가 이 9가지 열매 맨 높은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절제 이게 참 어려운 거지만 성령의 9가지 열매에 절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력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말씀으로 갈 때는 마음이 부패한 거를 정리하고 내 안에 잡초를 빼내고 말씀으로, 아 이거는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이거는 내가 이렇게 잘 사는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이건 버려야 되겠구나. 회개를 하는 거죠. 예. 회개를 하면서 우리가 돌이키라, 돌이키라. 자, 아까 누가복음 10장 34절에 보니까 뭘 준다고 그랬죠? 기름과 포도주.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는다 그랬어요. 기름과 포도주. 자, 기름과 포도주가 무엇인가? 네, 히브리서 10장 19절 보면, 그 10장 19절입니다. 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새로운 살길. 하나님과의 우리의 가운데 휘장이, 이 앞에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죠. 이 휘장은요, 소가죽이라 엄청 안 찢어져요. 칼로 해도. 근데 위에서 아래로 쫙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래서 기름과 포도주, 그러니까 기름은 그리스도, 포도주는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상처에 이렇게 부었대요. 부어서 그를 갖다가 짐승에 태워서, 짐승은 우리의 죄를 눌러서 그 주막에 가서 맡기면서, 자, 이 아픈 사람 부탁합니다. 당신이 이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더 주겠습니다. 라고 사마리아 사람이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다. 예수님이요.
자세히 알려주시고 예화로 알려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처가 많으세요? 많아요. 근데 그 상처가요, 그 상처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는 그런 일을 안 전하면요, 얼마나 멋있는 나무가, 그루터기를 잘랐을 때요, 그 그루터기에서 새로 난 나무는요, 환난과 고통을 역경을 겪기 때문에 그 나무는 탄탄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 알잖아요. 뭐 하면은 벌레가 들어오겠고, 뭐 하면은 어떻게 할 거나 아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연단과 환난을 겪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릇으로, 온전한 나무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 그러면 그 상처는 영광의 상처고, 그 상처로 인해서 마디가 생기잖아요. 대나무 이렇게 쭉 보면 마디가 생기고 또 올라가서 마디가 생기고 30배 마디, 60배 마디, 100배 마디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 극상품 포도 같은 포도주에 우리가 상처에 붓고 또 그러면 시편에 보면요, 51편에 갑시다. 51편에 뭔 말씀이 나오시냐? 자, 51편의 맨 끝에 시편 51편 10절에 보여요. 시편 51, 시편 51편. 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내 마음에 정직한 영, 새롭게 내 마음을 좀 새롭게 좀 바꿔주세요. 아까 그랬잖아요. 기름과 포도주로 넣고 또 주막에 가서 치료하고, 예. 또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가 또 천사도 만나고, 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그 성령의 힘으로 우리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속의 마음 이거 어떡합니까? 부패한 마음. 하나님 이 부패한 마음을 정화시켜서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새롭게 새창조해 주시고 내 안에 영을, 정직한 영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50편에 보면 50편에 자, 그 앞에 50편 나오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50편에 50편, 시편 50편. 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수 없으리라.
우리 마음이 부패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찢으신다고 하십니다. 예. 감사로 제사를. 자, 하나님 앞에 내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황소 한 마리보다 하나님의 감사에 드리는 그 제물을 우리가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아우 이것도 감사하고 이것도 감사하고 벌써 그 기름과 포도주를 우리에게 벌써 거듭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뭘 봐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우, 이 말씀 너무 좋아요. 그렇게 하는 자가 어떻게 구원의 문을 본다는 거죠. 예. 구원에 이르기까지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통회하고 자복하고 또 기름과 포도주를 우리 마음에 부어서 성령의 힘을 또 의지해서 또 감람유와 기름 또 희생 제물 올리브 이런 거 다 기름 부음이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이 정화되어서 하나님의 그 축복, 구원의 축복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 영광 돌리며 끝까지 살아가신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마음의 상처 또한 우리가 육신으로 연약하여 온 몸이 터져서 아버지 하나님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러나 오늘까지 살려주신 하나님, 이제 아버지 감사로 제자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꼭꼭 심령에 아버지 꼭 밀알로 박혀서 아버지 그 씨가 아버지 많은 새싹으로 나무로 열매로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몸부림치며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